아니 이제 끝나고 해산하고 이제 지금 뭐 못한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일렬로 서야지.
공직공익 비리신고 전국시민운동연합 목포신안지부 사무국장 김종환입니다. 오늘 사단법인 공직공익비리신고 전국시민운동연합 목포신안지부에서 박우량 전 신안군수 막가파식 부패의혹 엄정수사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안 들립니다. 안 들려요.
김지우 공직국장 과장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사단법인 공직공익비리신고 전국시민운동연합 목포신안지부 공직국과장 김지우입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박우량 전 신안 군수의 막가파식 부패 의혹 엄정 수사 촉구 기자회견문. 박우량 전 신안 군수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 혐의로 지난 삼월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아 군수 직위를 상실했다.
안 나와요, 사진이.
대법원 판결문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지역의 유력 정치인이 사면 복권을 버젓이 거론하고 대변을 공중파 방송에 여과 없이 내보내는 언론사를 지켜보며 뜻있는 지역민들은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
사진이 안 나와. 그래요.
오죽했으면 지난 이십오일 신안 목포 시민연대 준비는 민주당 전남도당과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박찬대 국회의원을 광주까지 찾아가 비리 정치인 박우량 전 신안 군수의 사면 복권은 안 될 말이라며 공개 서한을 전달하고 비분강조했다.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라는 대법원의 중형 선고에도 자숙하지 않고 축제장을 돌아다니며 사면 복권 후 또다시 신안 군수에 출마한다며 가다가 북창문 두드리는 박우량 전 신안 군수는 외계인이 아니면 인격 파탄자임을 자인한 것이다. 박우량 전 신안 군수는 연일 보도되는, 보도되고 있는 각종 비리 연루 사건에 대해서 입을 열어 입장을 밝혀야 하고 사면 복권에 본부를 지킬 게 아니라 즉시 수사를 받아야 할 중대 범죄 피의자 선상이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일. 자은 라마다 리조트 회원권 매입 혈세 십칠억 원 부당하게 사업자에게 지급. 최근 또 다른 일부 언론 보도에서 회원권을 산다며 국민들의 혈세 십칠억 원을 주머니 쌈짓어 쓰듯 제멋대로 엉터리로 지급해서 업체의 뱃속을 채웠다는 비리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대원권은 보호받지 못해 수집 조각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이다. 특히 예산을 집행하면서 돈 빌려주듯 근저당을 설정했다는 기막힌 행정이 발생했다는 지적을 사고 있다. 두 번째로 수백억대 부동산 소유 박우량 전 신안 군수 일가 친척 등 투기 의혹, 권력형 비리 의혹, 일부 언론에서 농민 취득 한정 전답까지 부동산업자 차명을 동원해 무차별 매입해 부동산 실명법을 위반을 가며 부동산 투기를 저질렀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또 군수 일가 친척 등 소유 주식회사 엔젤브릿지 개발, 골프장 사업위에 퇴직 공무원 등 동원해 암태면 송곡리 소재 임야와 전답 십팔만여 평을 집중 매입했다는 의혹 등 각종 부동산 투기 의혹이 불거지고 있다. 세 번째, 특정인 대학 교수의 사실상 일 인 소유 섬 비금 노대도의 특혜성 사업 집중, 사람이 살지 않던 비금면 가산리 노대도란 섬에 선착장, 물양장, 관리도로, 산책로, 지하수 등 수억 혈세를 쏘아부었다. 또 한전에서 오십억 가까운 돈을 들여 대대로, 정, 대대로 전기선로를 연결한다고 한다.
빠- 빨리 해서 올려라.
과연 대학 교수를 위한 사업인가?
사진만 올리면 되지. 뭐 걸린데. 빨리, 빨리.
누구를 위한 사업인가?
아니, 육백으로 맞춰서 올려야 돼. 아, 따- 빨리 해, 빨리.
네 번째로 비금 원평에 백구십삼억 조형물 의회 승인 없이 선집행 비리 의혹, 비금면 원평에 세울 예정인 바다의 문화시설 사업에 막대한 예산 낭비 위험과 불투명한 예산, 예산 집행 행정에 대한 입장, 입장 표명이 요구되고 있다. 세계적 작가라고 홍보한 안토니 곰리의 조형물을 의회 승인도 없고 국민 설명회도 없이 집행한 것에 분노하고 있다. 이 사례뿐만 아니라 수많은 의혹이 불거지면서 그동안 신안군은 박우량식 불법과 행정의 난맥상이 백일하에 드러나고 있다.
이에 여기 모인 공직공익비리신고 전국시민운동연합 목포신안지부 일동은 크고 분명한 어조로 전남경찰청님과 전남경찰청장님과 언론인 여러분에게 고한다. 법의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는 후안무치한 박우량 전 신안군수를 즉각 수사하여 엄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공직공익비리신고 전국시민운동연합 목포신안지부 일동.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자회견 공식 질문사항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휴.